안녕하십니까. 마이크로 인피니티 대표이사 정하경입니다. 저희는 일 년간 UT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어, 정말 좋은 강사분들한테서 많은 것을 배웠고, 특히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술력과 제품을 어떻게 표현해야지 외국 바이어들한테 보일 수 있는지를 정확하게 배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특별히 저희 담당자인 소라 씨와 미국 투어를 했을 때는 어, UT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렇지 않으면 저희가 만나기 힘든 미국 대기업과 만나서 미팅할 수 있어서 큰 수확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그 열다섯 개의 업체로 최종 선발되신 기업들에게 축하드리고요. 아마 저희가 느꼈던 것처럼, 저희가 배웠던 것처럼 많은 것을 배우고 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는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UT 프로그램을 신청했을 때 저희 회사는 신생기업이었는데 기술력을 인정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참가해서 어, 미국 시장 진출이 중소기업에서는 너무나 어려운 장벽이 많아요. 근데 UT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시장을 이해하게 되고 또 동기부여가 돼서 지금 세계 시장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UT 프로그램 사기 선정 기업된 기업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Gyeonggido와 UT 기업 지원 프로그램에 의해서 이천십 년도에 선정된 주식회사 레존텍입니다. 당사는 불꽃 감지기를 비롯한 방재 장비를 개발 제조하는 회사로서 작년도부터 그 Gyeonggido와 UT 기업 지원 프로그램과 만나게 되어서 신시장에 대한 그 개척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고 있던 당사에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근본에 호츠키 아메리카와 계약을 체결하는 단계까지 이르게 되었으며, 이는 Gyeonggido와 UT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 덕분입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아울러 이천십일 년도에 새로이 선정되신 십오 개 업체 관계자 여러분들께 이것이 단순히 업체 선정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신시장 개척에 대한 계기로 삼아서 실질적인 성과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삼 차 UT 프로그램에 선정되었던 주식회사 하정인더스트리입니다. 저희 회사가 UT 프로그램을 통해서 얻은 제일 큰 수확은 고객의 정확한 니즈를 파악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UT 프로그램을 통해서 알게 된 미국의 허벨이라는 회사로부터 받은 제품 정보는 line guard라는 신제품에 반영함으로 인해서 앞으로 세계 전력시장에 공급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중소기업이 이러한 계기를 통해서 세계화 시장을 위한 정확한 주춧돌을 마련하였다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사 차 UT 프로그램에 선정된 Innovation Winner 기업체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